중계를 법원에 신청했습니다. 도이치 주가 조작과 명태균, 건진법사 사건의 핵심 증거들이 공개되는 날입니다. 김 씨 측은 망신 주려는 여론전이라고 반발했습니다. 법원의 허가 여부는 조만간 결정됩니다. 박현주 기자입니다.
김건희 특검이 김건희 씨 사건 재판부에 첫 중계방송 허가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. 지난 구월 첫 재판이 열린 지 두 달 만에 처음입니다. 다만 내일 진행될 서증조사와 다음 달 삼 일 결심 공판에서 이뤄질 김건희 씨 피고인 신문에 한해서만 재판 중계를 신청했습니다. 특검 관계자는 서증조사는 도이치모터스 및 명태균, 건진법사 사건을 합쳐 총 여섯 시간 동안 이뤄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서증조사에선 특검이 증거가 되는 문서를 설명해야 하는 만큼 내일 재판엔 특검이 수사해온 기록들이 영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. 앞서 재판부는 첫 재판에서 언론사의 법정 촬영을 허가해 김 씨가 피고인석에 앉아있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. 하지만 촬영이 삼십 초가량으로 제한돼 김 씨가 법정에 들어오는 장면만 짧게 찍혔을 뿐 심리 과정은 볼 수 없었습니다.
이 정도로 촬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장비 갖추셔서 좀 퇴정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재판부가 특검의 중계 신청을 받아들일 경우 김 씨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재판이 중계되는 전직 영부인이 됩니다. 김건희 씨 측은 망신주기 여론전이라며 반발했습니다. 또 건강상 이유를 들어 오는 이십사 일과 이십육 일에 예정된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의 조사를 십이월 초로 미뤄달라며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소환 날짜를 다시 정해 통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JTBC 박현주입니다.